안녕하세요, 푸른요리입니다. 오늘 함께 할 요리는 어, 김말이를 해볼까 해요. 김말이 간단하게 당면하고 어, 김하고 라이스페이퍼, 라이스페이퍼로 저는 간단하게 말할 거예요. 그래서 어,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 또 술안주로도 좋으니까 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김 있으면 되고요. 그냥 그 다음에 라이스페이퍼 동그란 거나 아니면 네모난 거 있으면 되는데 저는 네모난 거 있어서 썼고요. 청홍고추, 이 당면은 제가 불려놨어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거는 간장, 설탕, 깨소금, 참기름인데 그 당면의 양에 따라서 양념을 더 집어넣으시면 돼요. 준비할 거는 지금 청홍고추만 잘게 썰을게요. 반 잘라서 씨 빼갖고 잘게 썰을게요. 청홍고추는 이렇게 가늘게 잘게 썰어 놓고요. 김은 사 등분 생긴 대로 하고, 불려놓은 당면은, 어, 제가 이제, 어, 볶을 거예요. 양념에다가. 그러니까 양념을 하실 때 당면이 많으면, 어, 양념을 조금 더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당면을 좀 볶아줄게요. 팬에다가 식용유를 좀 넣고 당면을 넣고 볶아줄게요. 물을 한 반 컵 정도 넣으세요. 어, 이렇게 볶기 싫으면, 어, 끓는 물에 데치시면 돼요. 데쳐서 양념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불려놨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가 양념을 하면서 볶을 거예요. 간장 두 테이블스푼, 설탕 한 테이블스푼 넣고 살짝 볶아줄 거예요. 자, 양념 물이 쫄아들고 이렇게 당면이 익으면은 청양고추 넣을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볶았으면 볶을 때 참기름, 깨소금 넣어도 되는데 여기서 그냥 넣을게요. 이렇게 당면은 이렇게 해도 잡채로 같이 맛있어요. 이렇게 먹어도. 이렇게 해놨으면은, 어, 라이스페이퍼는 미지근한 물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마른 목걸로 놓고요. 김 잘라 놓은 거를 길게, 그리고 이 안에 당면을 뜨거, 뜨거, 뜨거. 그리고 요거를 싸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싸주세요. 저기 김에다가 당면 볶은 거 넣어서 라이스페이퍼에 싸줬으면요, 요거를 튀기지 말고요. 속에 다 익은 거니까 그냥 기름에 저는 조금 여유 있게 놓고 앞뒤로 지질 거예요. 더운데 기름에 튀기지 마시고 붙지 않게. 자, 이렇게 살살 굴려주면서 앞뒤로 익혀주세요. 서로 붙지 않게 하시고요. 자, 이렇게 김말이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 아이들 간식으로 그리고 아빠 술안주로도 좋으니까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